적을 없애는 쾌감보다 소중한 것을 잃는 고통이 더 컸지. 자신의 강함에 대한 긍지보다 무력한 자신에 대한 분노가 더 컸어. 결국 마지막엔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지.
너희의 비명을 들으러 왔다.
아직도 선명해.
너희를 맛보게 해주지.
그 지옥과 내 울부짖음이 아직도 헤어나올 수가 없어. 변한 게 있다면 쓸데없이 어른이 되었다는 것뿐이고. 그런 나더러 다시 이 일을 하라는 거지? 믿고 의지한 이들에게 배신당해 죽어가는 걸 상처 입고 괴로워하며 비명 지르는 걸 다시 하라는 거지? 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, 내가 지켜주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나처럼 그 지옥을 겪게 되겠지. 그렇다면 답은 정해져 있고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일도 있는 거지. 안 그래? 그게 어른이라는 거겠지. 좋아. 다시 한번 가보자고. 그 지옥으로. 착각하지 말아줘.
이 전쟁은 나의 승리다.
난 부끄럽고 싶지 않을 뿐이니까. 너와 나 자신에게.